이제 십 초 남았고 신캐에 대한 정보가 올라올 겁니다. 우리나라는 조금 또 늦게 올라올 거예요 아마. 땡 봅시다. 네, 살짝 늦죠? 이번에 일 점 오 버전 하반부 픽업 신캐, 신캐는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laughs> 한국 쪽에 나오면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나왔네. 아젠티가 나왔습니다. 네, 아젠티가 나왔고요. 음, 참 그래요. <laughs> 남캐가 나왔습니다. 남캐가 나왔고요. 아젠티 어디 보자. 물리속성 지식입니다. 물리속성 지식이에요. 그래서 처음으로 나온 물리속성 오성 픽업 캐릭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남캐입니다. 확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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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대. 남캐예요. 남캐인데 그 장미 들고 있고 빨간색 베이스에 일단 구멍이 없기는 합니다. 가슴에 <laughs> 구멍이 없어요. 가슴에 구멍이 없고 뒤에 이런, 뒤에 이런 석상이나 이런 장미 같은 거에 대한 컨셉은 얘가 아무래도 미의 기사다 보니까, 네, 미의 기사다 보니까 그런 쪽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새 곤충대에서 많이 보이고 있죠? 아델리라를 믿는 그 미의 기사단들이 나오는 선택지들이 있잖아요. 거기에서 나오는 선택지에 아젠티라고 하는 애가 있는데 그 아젠티가 얘입니다. 얘고요. 그 곤충대에서 이미 많이 나왔으니까 이름은 조금 익숙하실 거예요. 이름은 익숙하실 거고 한번 캐릭터 설명을 한번 볼게요. 장미의 이름으로 그대에게 인사 올리죠. 그래서 약간 느끼한 캐릭터일 것 같아. 미의 기사단의 고전적인 기사, 사람들은 그의 정직하며 당당함, 당당하며 고귀한 천성에 탄복한다. 그는 홀로 우주를 누비며 미의 길을 꼿꼿이 걷고 있다. 우주에서 미의 명예를 지키는 것이 아젠티의 직책이다. 의무를 수행하기 위해 창을 들 땐 경건하게 하고 내릴 땐 상대를 진심으로 승복시켜야 한다. 그래서 아마 무기는 창을 쓸 것 같아요. 근데 뭐 무기는 저희랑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보니까 <laughs> 그 어차피 우리는 광추가 중요하지 무기가 중요한 건 아니잖아. 그래서 처음으로 나오는 오성 물리 캐릭터, 게다가 지식이에요. 지식. 과연 어떻게 나올지 뭐 일단 하반부 픽업은 거의 확정이고요. 근데 얘가 보면 아시겠지만 나부랑 별로 안 어울려요. 컨셉이. 나부랑 별로 안, 어, 안 어울리고 벨로보그랑도 잘 안 어울려요. 야릴로식스랑도 안 어울리고, 기왕이면은 얘는 이제 신행성, 다들 페나코니일 거라고 추측을 하고 있는데 그 페나코니 쪽이 나오면서 얘기가 같이 나오면 어떨까 싶네요. 아, 좀 잘 나왔으면 좋겠다. 근데 모르겠어. 일단 가슴구멍 없는 거에서 만족을 해야 되나? <laughs> 그 정도에서 만족을 해야 될까 과연? 뭐 일단은 그렇습니다. 너무 바라면 벌을 받는다고요? 음... 근데 얘 왜 불속성 아님? <laughs> 아무리 봐도 불속성인데요? 얘 왜 불속성 아님? 불속성이면은 히메코가 죽어가지고 물리로 나왔나? 아무리 봐도 불속성인데요. 뭐 그래서 얘에 대해서는 뭐 알고 있는 거나 추측할 거나 이런 게 딱히 없어요. 뭐 곽향 같은 경우는 나찰이랑 아무래도 같은 풍요다 보니까 조금 비교를 할 만했었는데 얘는 뭐 물리의 지식이니까 비교할 애도 없고 뭐 그냥 나와봐야 알 것 같아. 그냥 뭐 볼 거 없이 나와봐야 알 것 같아요. 그렇게 얘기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정말 비교할 애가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어요. 어, 얘는 뭐 말할 수 있는 것도 없고 뭐 모르겠어. 봐야지 알 것 같아. 정말로. 봐야지 알 것 같고. 여자임? 남자. 남자예요, 남자. 무려 장미의 기사 남자예요. 남자들이 장발인가요? 그러게요. 왜 그럴까요? 그래서 뭐 결론은 잘 모르겠다. 나와봐야 알 것 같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끝.